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 일이고요. 지금 현재 오전 두 시 십이 분 새벽입니다. 오늘 제가 엄청 기쁜데요. 참말로 엄청 기분 좋은 날입니다. 이 책은 Advanced Engineering Mathematics라 그래갖고 피터 B. 오이넬이 쓴 육 판입니다. 요즘 이게 팔 판까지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칠 판부터 내용이 굉장히 많이 빠졌고요. 그 대신에 칠 판에는 설명된 부분은 굉장히 자세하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 육 판에는 내용이 굉장히 많고요. 천삼백 페이지고 새로 나온 칠 판, 팔 판은 팔백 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내용이 많이 빠지긴 했지만 설명된 부분은 굉장히 자세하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공업수학을 처음 배울 때 사용하던 책이고요. 이 책에서 파트 오가 Fourier Analysis, Orthogonal Expansion, Wavelet 이런 제목으로 챕터 십사 Fourier Series, 챕터 십오 Fourier Integral, Fourier Transform, 챕터 십육 Bessel Function, Orthogonal Expansion and Wavelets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이 십육 장에 보면 섹션 십육 다시 이에 Bessel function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당근 이 Bessel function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에 쭉 내려가 보면 섹션 십육 이 오 Some Applications of Bessel Function 그래갖고 베셀 함수를 배우고 나서 그걸 실제 문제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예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The Critical Length of a Vertical Rod 그래갖고 세로로 세워진 봉의 Critical Length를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한 페이지 더 넘겨보면요. 여기 그림이 나와 있는데 봉을 세워놓고 이거를 오른쪽으로 변위를 줍니다. 이렇게 변위를 주면 일반적으로 이 변위가 복원됩니다. 가로로 이렇게 변위를 주면 일반적으로 복원되는데 이 봉의 길이에 따라 또는 이 봉의 재질에 따라 이렇게 변위를 줬을 때 복원되지 않고 꺾어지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 꺾어지는 지점이 여기서 말하는 critical length입니다. 그러니까 세로로 세워진 봉에 가로로 변위를 줬을 때 복원되지 않고 휘어지거나 꺾어지는 그 길이가, 이 봉의 길이가 critical length입니다. 그 critical length를 계산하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베셀 함수를 이용해서 풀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 제가 이해를 못했던 게요. 이 부분입니다. The moments of inertia about a diameter is I equals pi a의 사승분의 사. 이 식을 제가 이해를 못했었는데요. Moments of inertia about diameter가 사분의 pi a의 사승이래요. 이 a는 이 문제에서 이 봉의 반지름입니다.
제가 다른 부분은 다 이해를 했었는데요. 이 부분을 이해를 못해서 이 식을 백 퍼센트 구현하지 못했었는데요. 오늘 드디어 Moment of Inertia about Diameter 이 문제에서 이 부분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E는 영의 계수이고요. Young's modulus이고 이 I는 Moment of Inertia about Diameter입니다. 이 식은 어디에서 봤냐 하면요. 신기하게도 Mathematical Elements for Computer Graphics 이 책에서 제가 처음 봤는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낡은 책입니다. 이 책에서 이백육십팔 페이지를 찾아보면요. Chapter five Space Curve, 공간 곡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이 공간에서 어떻게 그래프를 그리는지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cubic spline이 이론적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Cubic spline의 이론적 배경은 이 식입니다. 이 식에서 보면 엠엑스가 bending moment이고요. E는 영의 계수이고 I는 moment of inertia입니다. 이 I는요, 이 I는 빔의 단면적 모양에 의해 결정된다고 합니다. 이 moment는 수학에서 잘 다루지 않는 그런 내용인데요. 여기에서 이 bending moment도 수학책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식에서 이 R은 어디서 많이 본 곡률 반경입니다. 이 곡률 반경의 역수를 curvature라고 부르는데요. Y'의 값이 일보다 매우 작을 때는 이 곡률 반경을 y에 대해 두 번 미분한 값으로 근사시킬 수 있고요. 이 식을 여기에 대입하면 이아이의 와이 투 프라임이 됩니다. 이게 bending moment이고요. 이 bending moment, 즉 이아이의 와이 투 프라임이 이 식입니다. 말이 되죠, 그죠? 이 부분은 그냥 모멘트 계산입니다. 모멘트 계산은 요게 거리고요. 요게 거리 차고 W, 디엠, 질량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거리를 질량에 대해서 적분한 게 요게 bending moment입니다. 일단 이 식을 세우면요. 이 식을 풀어야 하는데 x에 대해서 이 적분한 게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y를 두 번 미분하게 되니까 y를 세 번 미분하게 되는 거고요. 이 왼쪽 식에서 이 오른쪽 식을 미분하려면요. 이 책에서 Thomas's Calculus Early Transcendental 이 책에서 라이프니츠 룰을 배우셔야 합니다. 이 책에 보면 Chapter 오 Integral Additional Advanced Exercise에서 여기서 조금 내려가 보면요. 여기에 라이프니츠 룰이 있습니다. 여기에 몇 가지 예제가 있고요.
요 라이프니츠 룰을 여기에다 적용하면 이렇게 풀립니다. 이렇게 풀어서 정리를 하면 이 미분 방정식이 나오고요. 이 미분 방정식이 베셀 미분 방정식으로 나오고, 이거를 베셀 미분 방정식 공식에 딱 때리면 밑에 솔루션이 나옵니다. 이렇게 풀면 되는데요. 제가 수학을 전공했기 때문에요. 여기서 말하는 Moments of Inertia about Diameter가 이게 왜 사분의 파이의 A의 사승, 이 A가 이 봉의 반지름인데요. 왜 이렇게 되는지 제가 이해를 못했습니다. 오늘 드디어 Engineering Mechanics Statics 이 책에서요, 알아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챕터 십에요, Moments of Inertia가 있고 십 점 일 Definition of Moments of Inertia Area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읽어보면 우리가 여기 적분을 할 때 y의 제곱의 디에이로 적분을 했습니다. 이건 물 속에서 이게 로가 압력이고요. 압력이 물 속의 또는 유체의 깊이마다 다 다릅니다. 다 다른 값일 때 요 단면적의 크기에 따라 moment of inertia of the area가 달라집니다. 모멘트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모멘트 계산은 거리의 제곱에다가 질량을 적분하게 되는데요. 이게 아니고 이 식에서는 거리의 제곱에다가 단면적을 적분합니다. 그래서 이게 moment of inertia of the area라고 부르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모멘트는 mass moment of inertia입니다. 이거는 mass moment of inertia고 이거는 moment of inertia of the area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겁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이 모멘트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설명이 나와 있고요. 여기에 이 원의 반지름이 A일 때 모멘트를 계산한 게 사분의 파이 A의 사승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area moment입니다. Moment of inertia of an area. 이 단면적에 대한 관성 모멘트입니다. 이 식이 여기에서 말하는 사분의 파이 A의 사승입니다. 그러니까 이 moment of inertia about diameter I는 사분의 파이 A의 사승이 여기에서 말하는 이 단면 관성 모멘트입니다. 이거를 제가 오늘 처음 알아냈는데요. 제가 이 부분을 대학 일 학년 마치고 군대 입대하기 전에 이 부분을 공부를 했었는데요. 그때 이 문제를 이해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식을 만들어 놓으면 이걸 풀 수가 있는데 이 식 자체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해를 못했고요. 군대 제대하고 제가 컴퓨터 그래픽을 공부했었는데 그때 이 식을 보고 컴퓨터 그래픽 책에서 이 식을 보고 여기까지는 이해를 했어요. 요 식까지는 이해를 했는데 이 단면 모멘트 I 이 부분을 이해를 못했었는데 오늘 드디어 이 책을 보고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처음 접한 천구백팔십팔 년 사월 달에 제가 입대를 했는데요. 입대 직전에 이 문제를 풀어봤었는데 그때 못 풀었었고요. 오늘 이 문제를 완벽하게 풀게 되었습니다. 원래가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천구백팔십팔 년이면 몇 년 됐습니까? 삼십 년이 지나서 이 문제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났어요.